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시연입니다.
네, 함께합니다. 쇼스터제입니다. 저희 앞선 방송에서 메모를 어떻게 하는 게 좋고 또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는데 오늘 이 시간은 좀 더 고차원적인 메모 방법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니, 그래서 그런지요.
네.
저희 방송 보시기도 전에 이미 소문 다 들으시고 수많은 고객분들이 미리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벌써. <laughs>
그런 만큼 오늘 방송 꼭 주목하세요.
네?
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메모를 해야 될 일이 참 많이 있는데, 근데 한마디도 빼놓지 않고 메모를 하려다 보면은 꼭 문제가 생겨요.
맞아요.
예.
아무리 천천히 말을 한다고 해도 손으로 쓰는 글씨보다는 말이 빠를 수밖에. 당연히 빨라요, 말이.
당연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모든 이야기들을 다 받아 적으면서 메모를 한다. 이거는 메모가 아니라 이제 속기사.
<laughs> 맞습니다.
직업이 돼버리는 거지. <laughs>
그래서 초반에만 열심히 받아 적다가 포기를 하거나 아니면 처음과 끝만 적고 아니신 분들은요, 아예 그냥 이렇게 넋놓고 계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는데, 이러면 메모를 하는 게 안 하는 것만 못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필요한 건 뭐? 스피드!
네.
네, 패턴으로 빠르고 이해가 쉬운 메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빠르게 메모를 하고 싶다는 직장인이 보내온 사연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직장 여성 이꼼꼼 과장입니다. 주변에서 꼼꼼하고 성실하다고 평가를 받는 저는 사회 초년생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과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저것 팀원들을 챙겨야 하는 것도 많아지고 성과를 내기 위한 아이디어 고민도 많아져서 노트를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꼼꼼하게 정리하는 습관 때문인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도 한두 줄 적다 보면 어느새 아이디어가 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아이디어를 잽싸게 그리고 팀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노트하는 방법 없을까요?
우리가 흔히들 꼼꼼한 사람이 메모도 잘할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 꼼꼼 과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꼼꼼한 성격이 때로는 효과적인 메모를 못하게 방해를 하는 요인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실제로 이런 친구가 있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매달리는 완벽주의적인 성향 때문에 이 메모에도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네.
그렇다고 메모를 대충대충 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빠르게 모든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메모를 모두 다 글씨를 써서 기록하겠다. 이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다른 방식의 메모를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필요한 건 스피드 패턴인데 궁금하시죠? 네.
네, 알기 쉽게 여러분에게 딱 맞춤으로 구성했으니까요. 필요한 것 스피드 패턴 어떤 세부 구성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디어는 갑자기 나왔다가 금방 사라지는 별똥별이다. 어떤 아이디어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필요한 건 스피드 패턴을 활용하세요. 패턴 포인트 하나. 글보다 빠르고 즉각적인 이해를 원한다면 비주얼 메모를 활용해야 한다. 둘. 비주얼 메모란 메모의 두 가지 속성, 즉 객체와 객체의 관계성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패턴 활용 포인트 하나. 그림과 텍스트를 중첩해 묘사해 메모의 이해도를 높여라. 둘. 가급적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기호와 아이콘을 활용할 것.
메모를 생활화하고 또 습관화하겠다라는 생각, 아우, 높이 살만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메모의 방법이 단순히 글로 기록하는 것이라면 분명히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비주얼 메모입니다.
메모에도 이제 비주얼이 필요한 시대에 이 글이 아닌 또 다른 메모 방법.
네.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이해도 빠르고 때로는 그 느낌까지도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정말 똑똑한 방법입니다.
야, 그런 방법이 있었어?
그니까 왜 이걸 이제야.
예.
<laughs>
자, 업계 최초로 소개하는 기적의 메모법, 비주얼 메모의 모든 것, 필요한 것 스피드 패턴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톡 튀어나왔다가 금방 사라지는 것이 대다수 아이디어의 속성이죠. 아이디어를 붙잡아두는 대표적인 수단은 글로 기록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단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생각을 글로 옮겨 적을 때 손이 머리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기록하는 순간에도 한 번 터진 아이디어는 빠르게 확장해 가는데 손이 미처 그걸 따라가지 못해 사라져버리기 일쑤입니다. 다른 단점으로는 글만으로는 느낌 전달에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말이나 글은 표현의 한계로 인한 모호함과 잘못 전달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에 대한 훌륭한 대안이 바로 비주얼 표현, 비주얼 메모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 1과 영화 2, 한눈에 봐도 두 영화에 대한 평가 정도를 느낄 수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속담이 있듯이 시각을 자극하는 비주얼 메모, 빠르고도 직관적인 이해를 돕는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시간 절약을 위한 배달은 본사에서 A씨를 먼저, 다음에 B씨를 경유해서 마지막에 C씨에 배달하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다 라는 메모를 글로 쓰지 않고 그림으로 메모하면 화면처럼 간단히 처리가 가능하겠지요. 이 구조를 이해하면 비주얼 메모의 방법론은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데 객체인 도시는 원형으로, 배달 순서는 선으로 표현했습니다. 즉, 비주얼 메모의 구성 요소는 크게 아이디어 객체와 객체의 특성 또는 관계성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면 어떠한 아이디어라 할지라도 아무리 복잡하게 재생산되는 발상이라 할지라도 한눈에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비주얼 메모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1. 관계의 연결과 흐름은 선으로 표현하자. 비주얼 메모에서 관계를 표현하는 도구는 가장 간단합니다. 단순한 선 하나로 거의 모든 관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선의 간단한 기호를 결합하면 일의 선후 관계, 앞과 뒤, 시간의 흐름, 왕래와 거래, 교차, 연합, 분할 등등 거의 모든 관계 묘사가 가능하죠. 예를 들어 직선의 한 끝은 점, 다른 끝에 화살표만 결합해도 관계의 시작과 끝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선의 끝에서 선을 두 개 이상 추가해서 그리면 분할, 반대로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을 표기하면 합쳐지는 의미가 됩니다. 안 보이는 선은 점선, 상호 교차할 때는 X 표시, 특정 방향을 강조할 때는 굵은 화살표, 또 상승 느낌은 위 화살표, 하강 느낌은 아래 화살표 등등 선만으로도 의미 표현이 충분합니다. 2. 기호로는 비교와 조작을 표현하자. 객체 특성의 변화를 표현한다는 의미는 특성을 조립하거나 분해 혹은 더하거나 빼기, 확대와 축소 등등의 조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조작과 비교에는 간단히 수학 기호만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대상 둘을 합칠 때는 더하기 기호를, 대상에서 뭔가를 뺄 때는 마이너스 기호 혹은 단순히 화면에서처럼 화살표만으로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하죠. 또 크기나 양을 비교할 때는 대상 아이콘의 크기만 달리해도 충분합니다. 3. 단순히 대상을 겹치기만 해도 조작을 표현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공통 특성을 표현할 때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이콘을 겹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대상이 서로 분리되어 있을 때는 아이콘을 떨어뜨려 그리면 됩니다. 또 점차 대상이 커지거나 혹은 작아질 때는 피라미드 혹은 역피라미드 형태 등 방향성을 암시하는 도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패턴 포인트 하나. 비주얼 메모는 글로써 메모리를 기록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즉각적인 이해를 돕는 도구이다. 둘. 비주얼 메모는 메모의 두 가지 속성, 즉 객체와 객체의 관계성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메모법이다. 셋. 객체의 관계성은 기본적으로 선을 활용하되 선의 다양한 부호를 결합하여 관계성을 부여한다. 넷. 객체의 비교와 조작은 간단한 수학 기호와 수학의 집합 표기를 차용하여 활용한다. 활용 포인트 하나. 단순히 그림만 그려서 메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과 아이콘을 기본으로 하되 오해의 소지가 있거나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때는 그림과 텍스트를 중첩해 묘사하여 이해도를 높이면 충분하다. 둘. 가급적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기호와 아이콘을 활용해야 직관적인 이해를 돕는다. 또한 한 메모의 객체를 표현하는 아이콘이나 객체 간의 관계인 선의 교차가 너무 많아지면 오히려 이해도를 떨어뜨린다. 아이콘은 5개 이하, 선의 교차는 3개 이내로 압축하는 것이 좋다.
옛말에 적자생존이란 말이 있죠.
음.
흔히 환경에 잘 적응하는 생물이나 뭐 집단이 뭐 살아남는다라는 이야기를 떠올리겠지만 최근에는 이제 다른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바로 잘 적는 사람이 <laughs> 살아남는다 라는 뜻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멈추면 또 뒤처지는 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세상에. 맞습니다.
네.
그냥 단순히 열심히 적기만 한다고 살아남는 거 이젠 절대 아닙니다. 적는 방법도 어떤 경우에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메모의 힘이 보통의 경우보다 엄청나게 크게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 메모의 위력을 느끼고 싶다면 메모의 방법을 다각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메모의 제왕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기적의 패턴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